안녕하세요. 당근조 실험실의 조재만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따란, 보이시나요? Neva OTG라고 하는 장비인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디오 쪽은 제가 잘 모릅니다. <laughs> 그런데 저희 편집자가 오디오의 전문가입니다. 저는 모든 걸 그냥 그 편집자한테 다 맡기거든요. 최근에 이제 저희도 생방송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방송을 하려고 하니까 이 마이크나 이런 문제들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좋은 마이크에서 나오는 소리를 효과적으로 디지털 세계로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그러나요? 요 장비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편집자는 뭐 이거 잘 알고 있고 좋은 것도 쓰고 있고 그런 것 같은데, 뭐 마땅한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최근에 Neva OTG라고 하는 요 제품이 출시돼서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건 어떨까 궁금해서 체험 요청을 제가 했습니다. 넥타라는 업체에서 요걸 공식으로 수입해서 판매하는데 저희에게 체험할 수 있도록 장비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테스트 해보고 괜찮으면 생방송 시스템에 한번 포함시켜 볼까 합니다. 오픈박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뜯어보죠. 어떻게 생겼나. 짜잔, 이렇게 밀봉이 돼 있고요. ESI에서 만든 것 같은데, 짜잔, 열면 일단 USB-A에서 USB-C 타입 케이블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마이크 잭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오디오 잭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요 잭이 있습니다. 스테레오 잭인 것 같아요. 날돼 있고, 그 다음에 매뉴얼이죠. 매뉴얼이 있고, 그리고 짜잔, 장비. 이게 답니다. 별거 없네요, 내용물은. 짜잔, 한번 볼게요. 오, 색깔 예뻐, 색깔 예뻐. 오, 흰색 깔끔하네요. 요 로고는 레이저로 식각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Neva OTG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이게 다네요. 일단 인풋 1, 2는 기본적으로 요 커넥터 있죠. 마이크에서도 많이 쓰고 오디오 장비 쪽에서는 요 커넥터 되게 많이 쓰던데 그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gain이 1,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인, 뭐죠 이거? High Z? 오, 요런 옵션이 이 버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line, high Z, 그 다음에 48V on off, 그 다음에 direct on off, master volume, 그리고 헤드폰. 이건 헤드폰 볼륨인가요? 그런 것 같죠? 이거 써있진 않은데 헤드폰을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헤드폰은 좀 큰 잭 있죠? 그게 돼 있고, 뒷면은 아웃풋 해서 right, left 해서 요것도 잭으로 돼 있고, 요거랑 동일한 잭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큰 헤드폰 잭. 그 다음에 phone TRRS, 이게 뭔지 저는 모르겠어요. 나중에 좀 자세히 물어보죠. 그 다음에 OTG, sub, main 해서 USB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USB가 왜 두 개 들어갈까요? 채널을 분리해서 들어가나? 오, 1, 2 그렇게 되어 있는 장비입니다. 모양은 이렇게 깔끔해요. 켄싱턴 락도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뭐 요 형태는 아마 여러분들도 보셔서 알겠지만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아주 보편적으로 요 디자인을 취합니다. 뭐 더 이상의 디자인도 없고 더 이하의 디자인도 없어요. 그래서 요런 형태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Neva OTG 요거 지금 보고 있는데요. 제가 조금 테스트를 좀 해봤습니다. 물론 뭐 전문가가 테스트를 좀 했고요. 저는 뭐 자세한 내용까지 잘 모르겠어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전문가의 의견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 제품을 누가 필요로 할까, 이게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도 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운드에 대한 공부도 좀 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설명드리면 좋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러다가 든 생각 중에 하나가, 이걸 굳이 이렇게 자세하게 뭐 음질 비교하고 뭐 성능 비교하고 이게 의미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말씀드리면요, 요 장비는 기본적으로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바꿔서 컴퓨터 안으로 import 해주는 장치라고 볼 수 있어요. 요게 바로 이 장비가 하는 역할이죠. 여기 잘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왜 필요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일반적인 경우에는 내가 뭔가 녹음을 하거나 이럴 때 카메라 있는 마이크를 그냥 쓰죠. 근데 저희 그 편집자도 그렇고 이 카메라에서 나오는 음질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걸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별도의 사운드를 녹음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음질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모든 영상을 찍거나 이럴 때는 무선 마이크를 이용해서 여기 보이시죠? 요 작은 걸 이용해서 카메라에 녹음을 해서 보통 사용을 하는데요. 그거보다 좀 더 좋은 음질을 원하는 경우에는 이런 스탠드 마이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요 마이크는 일단은 뭐 컨덴서 마이크라고 하기도 하고요. 좀 이렇게 뭐 노래를 녹음한다거나 좀 좋은 음질을 녹음할 때 그때 많이 쓰죠. 근데 요 놈은 조금 까다롭긴 해요. 뭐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 뭐 침침은 안 되니까 막 이런 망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꼭 요게 필요한 부분들이 있죠. ASMR이라든지 작게 얘기하면 들리는 거 <laughs> 뭐 요런 것들을 녹음하거나 녹화할 때 이 마이크, 디지털 마이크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날로그의 시그널, 다시 말해서 음성이나 이런 것들을 디지털로 변환해서 입력해 주는 방법 뭐가 있을까 고민을 했을 때 제일 간편한 방법은 아마 요즘 모든 컴퓨터에도 마이크 잭이 있으니까 마이크 잭에다가 마이크를 딱 꽂아 가지고 그냥 바로 녹음하면 될 거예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런 장비들은 사진하고도 동일하지만 빛이라고 하는 물리적인 신호, 소리라고 하는 물리적인 신호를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디지털 세계로 옮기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ADC라고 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ADC라는 것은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꿔주는 컨버터, ADC 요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얼마나 디테일 있게 잘 쪼개서 입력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잘 변환할 수 있느냐, 그리고 그렇게 다이나믹 레인지, 다시 말해서 제일 작은 것과 제일 높은, 제일 큰 정보, 요걸 어떻게 잘 집어넣느냐, 요 부분도 대단히 중요하고요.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노이즈 관리입니다. 노이즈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이 아날로그 신호에는 반드시 노이즈가 껴 있거든요. 근데 이 노이즈가 그냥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것들이 노이즈가 아니라 불필요하게 전자적인 신호나 뭐 전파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집어넣지는 않았는데 틱틱틱틱 튀면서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되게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 ADC라는 장비를 만들 때 제일 신경을 많이, 많이 쓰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노이즈 필터에 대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이크를 컴퓨터에다 딱 꽂고 녹음을 해도 ADC로 변환이 되지만, 문제는 컴퓨터라고 하는 장비는 범용으로 쓰는 장비다 보니까 안에 엄청나게 많은 노이즈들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노이즈들이 바로 그 사운드 카드라든지 안에 있는 그 소리를 처리하는 이런 장비들에 타고 들어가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들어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분리시켜서 디지털로 데이터를 만들어서 컴퓨터 안에 바로 넣어줄 수 있는 장비가 있으면 조금 더 노이즈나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깔끔한 그런 소리를 집어넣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요 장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 분들도 그냥 꽂아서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음질을 좀 더 좋게 해주거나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영상과 사운드를 결합시켜 주려면 이런 장비를 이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 장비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뭘까? 그냥 우리가 녹음하는 것보다 좋은 장점이 뭘까 생각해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컴퓨터 안에서 발생하는 노이즈나 이런 것들을 지금 외부 장비로 뺐잖아요. 디지털로 전환된 다음에 디지털 데이터를 전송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데이터 전송에 있어서는 노이즈라는 게 생길 수가 없거든요. 좀 더 좋은 소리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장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쓰시는 마이크도 있고요, 기타라든지 일반적인 악기들도 대부분 뭐 연결해서 꽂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컴퓨터 안으로 집어넣으면 편집을 하거나 여러 가지 믹싱을 하거나 여러 가지 용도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한 방법입니다. 그런 것들을 쓸 때 아날로그 시그널을 컴퓨터 안으로 넣어줘야 되는데 이걸 뭐 마이크 잭에다 연결해서 넣어주거나 이랬을 때 발생하는 불필요한 노이즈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거해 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장비를 중간에 걸어서 디지털 파일만 딱 컴퓨터한테 던져주는 그런 역할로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뭐 이것저것 테스트를 좀 해봤어요. 편집자가 음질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편집을 했는데 품평이나 뭐 평가를 좀 했어요. 그런데 이게 관건은 그건 거예요. 이게 아무리 얘가 좋은 걸 잘 컨트롤한다고 그래도 들어보는 환경이 좋지 않으면 이게 정확히 얼마나 잘 정보를 받아들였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비교할 수 있는 걸 영상을 만들어 볼까 어쩔까 막 회의를 했는데 의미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환경은 또 다르잖아요. 뭐 저희 그 편집실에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 스피커나 이런 것들은 몇백만 원짜리 뭐 이렇게 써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음질의 미묘한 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럴 수 있는 환경에 놓이진 않고 일반적인 경우에 그런 환경을 쓰는 사람들은 거의 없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단지 그냥 제가 한번 이 작은 마이크로 녹음한 것과 뭐 이 컨덴서 마이크로 녹음한 것과 요 사이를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오늘 영상을 동시에 녹음하고 있어요. 이 마이크로도 녹음하고 있고요. 요 컨덴서 마이크로도 녹음하고 있는데 제가 이 프로그램을 잘 쓸 줄 몰라 가지고 일단 녹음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효과가 날진 잘 모르겠어요. 그건 우리 편집자가 알아서 하겠죠. 저의 일은 아닙니다. 저는 사진과 장비, 제품에 대한 소개만 잘 드리면 나머지 영상을 잘 만드는 건 저희 편집자님의 몫이니까요.
일단 뭐 저희가 개인적으로 잠깐 동안 써보긴 했어요. 근데 저희도 지금 생방송이라든지 몇 가지 프로젝트들을 고민하고 있는데, 그때 용도에서 지금 사운드를 좀 더 깔끔히 정리하는 것들을 고민하고 있던 단계였거든요. 그래서 요 장비에 대한 생각을 했던 거고, 리뷰 요청을 드렸는데 흔쾌히 또 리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뭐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ESI가 저는 ESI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어떤 회사일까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대만에서 했던 컴퓨터 쇼에서 봤던 업체더라고요. 거기서 되게 크게 부스를 가지고 있었고, 사운드나 이런 것들도 같이 막 나오고 있었고, 또 우리나라 방송 기자재전에서도 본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관심이 좀 적어서 훅 스캔하고 지나가긴 했지만, 어쨌거나 되게 큰 규모의 그런 부스를 가지고 다양한 장비들을 소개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사이트 들어가서 봤더니 재밌는 장비들도 많고 제가 쓸만한 장비들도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를 한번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로 아마 이 OTG 요 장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 장비는 제가 보기에는 채널이 두 개나 있고 그리고 몇 가지 추가적인 기능들이 있어서 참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좀 드네요. 특히나 이런 콘덴서 마이크 쓰거나 그럴 때는 이 전원 공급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얘는 그 플러스 48V 요 버튼이 있어요. 지난번에 잠깐 보여드렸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마이크를 입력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걸로 바로 요렇게 녹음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다이나믹 레인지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24비트에 1920kHz 대역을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지금 현재 거의 그 업계 표준적인, 프로페셔널이 사용하는 거의 표준적인 그런 레벨인 것 같고요. 이거보다 더 높은 레벨을 사용한다, 뭐 더 높은 레벨을 사용해서 뭐 다운시켜서 사용한다, 이런 것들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전문적인 장비는 역시나 전문적인 것만큼 가격이 넘사벽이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엔트리 모델로 봤을 때는 상당히 훌륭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고, 그걸 이용해서 좀 더 깔끔한 음질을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에서 아마 대다수의 이런 장비의 필요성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장비가 바로 요 Neva OTG 요 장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확장성도 있어서 당장 구매해 놓으면 차후에 뭐 활용하는 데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보신다면 아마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뭐 한번 여러 가지 뭐 리뷰를 좀 해볼 수는 있지만 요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 장비들이 있지만 실제로 요런 음향용 장비들은 항상 이슈가 됐던 것들이 AS 문제라든지 향후의 지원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장 걸림돌이긴 해요. 그런데 ESI라는 회사 자체가 작은 회사가 아니고 우리나라에도 총판이 들어와 있고, 그래서 AS 문제도 크게 걱정하실 거 없을 거고요. 그리고 뭐 장비 요거 하나 딸랑 내놓고 뭐 손 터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 음향 관련돼 있는 장비들을 계속 새롭게 내놓고 있으니까 관심 갖게 보시면 좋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사운드는 여기까지 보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디오 인터페이스 요런 명칭으로 불리우는 Neva OTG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